네, 오늘 해석할 곡은 안톤 슈몰의 OP50 폴로네이즈입니다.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희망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연주를 먼저 하고 해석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 예쁘죠, 곡이? 이 곡은 A, B, A로 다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. A와 B 부분은 어떻게 다르냐 하면 A는 훨씬 더 경쾌하고 B 부분은 A에 비해서는 훨씬 더 아름답고 좀 가라앉아 있죠. 네, 그걸 잘 살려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. 다시 A로 돌아왔을 때는 앞에 A와는 좀 차별되게 제 생각으로는 훨씬 더 부드러운 음악이 더 풀린 듯한 조금 더 따뜻하게 이렇게 쳐주는 것이 앞에 A와 뒤에 A에 다르게 해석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첫 네 마디를 보면 일단 앞에 4분의 3박자고 D major예요. 그렇죠? 네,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해요. 그리고 첫 번째 마디에는 당김음이 나와요. 그래서 이 당김음을 음악적으로 잘 소화해서 표현하는 거, 그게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 될 거고요. 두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마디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게 흘러내리고요. 세 번째 마디에선 트릴도 있고 스타카토도 있고 조금 힘들어요. 그렇죠? 그리고 네 번째 마디에 가선 앞에 세 마디가 전체적으로 해결되는 그러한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에 가서는 앞에 단, 네 단과 거의 뒷부분만 좀 다르고 동등하게 가면서 뒤에 크레센도에서 포르테로 끝나죠. 그래서 거기까지 잘 진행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A major로 시작을 해요. 그리고 mezzo forte로 시작을 하죠. 그리고 왼손도 조금 바뀌어서 네, 이렇게 조금 더 앞에 두 번째 두 개의 단보다는 세 번째 단은 좀 고조됐어요. 그래서 감정이 고조된 것을 조금 더 악상도 커지고 고조된 느낌을 연주자가 가지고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포인트일 것 같고요. 다시 또 A로 돌아가죠. 네, 그러면서 뒤에 가서는 크레센도가 있고 포르테로 해서 가장 클라이막스 같은 그 스케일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는 바로 뭐가 나오냐 하면 피아니시모로 저음부의 멜로디가 나옵니다. 이 저음부의 멜로디는 조금 더 색채를 좀 다르게 해서 조금 문 밖에서 소리가 나는 듯한, 네, 조금 움츠러든 듯한 그러한 색깔을 만들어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지만 바로 이어서 네, 포르테로 크레센도를 해서 레까지 액센트로서 고조를 시킵니다. 네, 굉장히 까다롭죠. 음악이. 순간순간에 꼭 이렇게 확확 변화하는 게 있어서 그거를 아주 마디마다 연습을 하셔서 캐릭터를 탁탁 바꿔내는 거, 그게 아마 까다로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내용을 한 번 더 반복한 다음에는 B 부분으로 갑니다. B 부분은 dolce라고 쓰여 있어요. 그리고 피아노를 시작을 해서 dolce는 부드럽게라는 뜻이죠. Expressive와 다른 점은 굉장히 내성적이라는, 외향적이 아닌 내성적인 것. 그래서 그 내성적인 것을 음악적으로 잘 표현하는 게 이 B 부분의 포인트가 될 거예요.
그 다음에는요, 크레센도를 이어서, 이 크레센도를 이어서는 쭉 상승해서 올라가는데 A 부분에 그 음형이 나와요. 그래서 A 부분이 나 아직도 내 마음속에는 이 활발한 게 있어 라는 그러한 의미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거를 또 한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는 다시 또 포르테로 해서 그 다음에 A로 다시 돌아갑니다. 그래서 다시 A로 돌아가서는 같은 내용을 반복하지만 앞에서 쳤던 A와는 조금 더 아름다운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치시면 아주 좋은 해석의 연주가 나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페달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이게 페달이 굉장히 까다롭죠. 그래서 A 부분에 있어서는 페달을 최소화시키는 게 좋고요. 그리고 크레센도에서 포르테로 갈 때 또 페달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B 부분으로 가서는요, 돌체 부분에서는 페달을 아무래도 A보다는 조금 더 사용을 하시고 뒤에 가서 또 스타카토나 하는 부분은 더 절제해서 쓰되 포르테로 가서 클라이막스를 보여줄 때는 확실하게 페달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에 더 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